성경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입니다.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냐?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아멘. 이 시간에는 추도 예배의 유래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면서 추도 예배는 이방인의 제사를 기독교적 이름으로 포장한 우상 숭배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천팔백구십칠 년에 발행된 조선 그리스도인 화보 구월호에 실린 추도 예배에 대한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최초로 추도 예배를 드린 사람은 이무영이라는 정동 감리교회 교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궁궐에서 물품을 관리하는 정삼품의 높은 직위에 있던 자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모친 기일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하다가 추도 예배를 착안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많은 교인들도 이것이 좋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 교회에서 추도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천구백삼십사 년도 감리교 총회에서 추도 예배를 정식으로 인정하고 교리와 장정에 부모 기일 추도 예배 규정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자의 기일을 기념해서 죽은 자를 생각하면서 죽은 자를 위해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홀로 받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죽은 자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이미 죽어서 천국이나 지옥 간 자들을 위해서 아무것을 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도 예배는 귀신을 섬기는 이방인의 제사와 똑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방인의 제사를 추도 예배라는 이름으로 포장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또 죽은 자 앞에 헌화하는 것도 우상 숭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헌화라는 것은 신전이나 영정 앞에 꽃을 바치는 행위로서 죽은 자 앞에 헌화하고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하는 것은 바로 우상 숭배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어떤 유명 목사님이 설교하기를 죽은 부모에게 제사하는 것은 우상 숭배가 아니다. 살아있는 부모만 부모고 죽은 부모는 부모가 아니냐. 지방만 써붙이지 않으면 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제사 음식도 기도하고 십자가 굽고 먹으면 된다. 이렇게 가르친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가리킵니다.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에 보니 저희가 또 바알 브올과 연합해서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케 함으로 인해서 재앙이 그 중에 유행하였도다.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평생 교회를 다니고 직분자로 충성을 다했을지라도 제사 드려도 괜찮고 제물 먹어도 괜찮다는 말을 듣고 우상숭배죄를 짓고 우상 제물을 먹은 죄 때문에 지옥에 간다면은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습니까? 지옥은 한 번쯤 가볼 만한 곳이 아닙니다. 지옥은 장난이 아닙니다. 지옥 체험자들의 간증을 들어보면은 우리가 이 지옥 체험자들의 말을 성경처럼 믿을 수는 없을지라도 우리가 참고하고 받을 것은 받고 버릴 것은 버리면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과연 지옥에는 불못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각양각색의 형벌 도구가 있다고 합니다. 뱀과 구더기, 지렁이, 각종 벌레들이 괴롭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창자가 뒤틀리는 지독한 썩은 냄새가 나고 귀신들이 영혼들을 괴롭히며 고통을 준다고 합니다. 살가죽을 벗기고 머리를 깨뜨려 박살을 내고 온몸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버리고 사지를 찢고 다리를 꺾고 창자가 흘러나와도 즉시 즉시 재생되고 원상복구되어서 끝없이 끝없이 고통만 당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유황을 머리에 부어버리기도 하고 끝이 없는 낭떠러지로 밀어 떨어뜨리기도 하고 사람을 무를 자르듯 작두로 썰어버리기도 하고 살려달라는 비명소리가 영원히 메아리치는 형벌의 장소가 바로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지옥의 참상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 지나치지 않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지옥 체험자들의 말이 마음속에 저는 백 퍼센트 믿어집니다. 여러분들은 꼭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꼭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대로 믿어야 천국에 갑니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천국에 간다는 것입니다. 지옥은 진짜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두려워할 분은 오직 한 분, 몸과 영혼을 영원히 지옥에 멸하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